에이아이 생성으로 배경과 닮은 그림을 넣어서 일러스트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소스 일 번 사진을 가지고 올게요. 모양을 클릭을 하시고 이쪽 부분에 네모를 하나 그려줄게요. 그리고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 창이 하나 뜹니다. 저는 여기에 하우스라고 써줄게요. 그리고 첫 번째로는 subject 그대로 선택이 되어 있을 때 생성을 눌러줄게요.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뒷배경과 비슷한 느낌의 그림체로 그림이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보았을 때 이 뒷부분을 삭제를 해주시면 이렇게 피사체만 만들어지는 게 이 subject 버튼입니다. 이번에는 씬을 선택을 해서 생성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이렇게 뒷배경과 장면까지 생성이 됩니다. 이번에는 클릭을 해서 아이콘을 눌러줄게요. 생성. 그럼 이렇게 미니멀한 아이콘의 형태로 만들어집니다. 지금까지 생성된 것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하나 선택을 해줄게요. 저는 이 집이 마음에 듭니다. 이 동그란 배경을 직접 선택 툴로 삭제를 해주시고 배치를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뒷배경과 닮은 비슷한 그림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아이스크림 소스를 가지고 왔어요. 똑같이 도형 버튼 클릭을 하시고 저는 이쪽에 딸기를 넣어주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네모를 만들어주시고 생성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 저는 스트로베리라고 써줄게요. Subject 그대로 선택이 되어 있을 때 생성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기다리면 이 뒷부분의 컬러톤이랑 비슷한 세 가지 그림이 생성이 됩니다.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을 하고 직접 선택 툴로 뒷부분을 삭제를 해줄게요. 오. 이렇게 올려주시면 끝! 이렇게 비슷한 그림을 생성하는 방법이었습니다.